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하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삶이 풍성해지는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한 주간 계속하여서 새신자들을 하나님의 전으로 이끌어오는 이웃사랑 나눔잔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천하보다 귀한 영혼들을 회복하는 데 힘과 노력을 다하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 우리는 죄를 자각할 수 있습니다. 구원의 첫 시작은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그것을 고백할 때 시작되어지는 것이죠. 내가 죄인임을 인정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그렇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욕망과 자신의 뜻을 위해서 말씀을 이용했던 사람들입니다. 아무리 위대한 종교성이 있다 할지라도 그 말씀을 나의 삶에 투영하지 못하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의 뜻과 소망으로 승리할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날을 바라보면서 그 말씀에 반응하고 말씀에 승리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눈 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함이요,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함이요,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13절을 읽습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아, 위선자들아, 너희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사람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늘나라의 문을 닫기 때문이다. 너희는 자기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고 있다. 거짓 종교인들은 천국에 들어가고자 하는 자들에게 천국의 문을 닫고 있습니다. 앞에서라고 하는 말은 그 면전에서, 그 헬라어 엠프로스멘이라고 하는 말로서 면전에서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묘사하는 바는 필사적으로 안으로 들어가려고 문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런데도 그 거짓 종교인들은 그들의 면전에서 천국의 문을 닫아버립니다. 거짓 종교인들은 자신도 천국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들이 들어가지 않는 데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로 그들은 메시아요 하늘로부터 오신 주님, 즉 하나님의 아들을 거절했습니다. 둘째로 그들은 종교에 관한 한 하나님의 생각보다 자기 자신들의 생각을 더 좋아했습니다. 그들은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긍휼을 찬양하는 종교보다 종교적인 일들을 행할 수 있는 인간의 능력을 높이는 종교를 더욱 좋아했던 것이죠. 셋째로 마지막 그들은 자기를 부인하라는 하나님의 요구 대신 세상을 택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지위, 명예, 인정, 존경, 부, 능력, 권세, 안전 같은 세상적인 것들을 택했습니다. 자, 이들은 이것 때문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지 않았지만 더 나쁜 것은 거짓 종교인들이 스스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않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조차도 들어가기를 구하는 사람들마저도 못 들어가게 한 것에 더 큰 잘못이 있습니다. 그들은 사람들을 그릇 인도함으로 천국의 문을 닫았으며 그렇게 함으로써 그들로 하여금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지도 그리고 하나님과도 영원토록 분리해 놓은 것이죠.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의 위선을 지적하고 계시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서도 그 말씀대로 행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만의 잘못을 범하는 것에 끝나지 않고 다른 사람들도 동일한 죄에 빠지게 하였습니다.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그리스도를 불신하는 죄에 빠졌고 다른 사람들까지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했다는 것이죠. 그들의 위선되고 잘못된 가르침은 많은 사람들을 그릇된 길로 인도하고 말았습니다. 위선을 가진 그들의 열심은 내면 낼수록 더 많은 사람들을 그릇된 길로 가게 하는 것이죠.
지도자가 위선에 빠지게 되면 이렇듯 바리새인과 같은 잘못된 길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자는 바리새인들처럼 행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역시도 위선에 빠지지 않도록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거짓 종교인은 다른 사람들을 잘못으로 인도했습니다. 그들은 맹세와 서약으로 이끄는 소경된 인도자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소경된 인도자들이며 사람들을 잘못 인도한다라고 주님께서 계속해서 지적하시고 선포하시고 또한 책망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은 1차적인 것 대신에 2차적인 것을 강조했습니다. 그들은 사소한 것을 취하여 거기에 본질적인 것보다 더 큰 의미를 부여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께서는 그에 대한 두 가지의 예를 들어주셨습니다. 16절, 17절 있습니다. 눈먼 인도자들아, 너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말하기를 누구든지 성전에 두고 맹세하면 아무래도 좋으나 누구든지 성전에 금을 두고 맹세하면 지켜야 한다고 한다. 어리석고 눈먼 자들아, 어느 것이 더 중요하냐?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그들은 성전 자체보다 성전의 금을 더 중히 여겼습니다. 성전으로 맹세한 사람은 누구나 약속을 지키지 않아도 되었고 자기가 한 맹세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만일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책임을 져야 했고 약속을 지켜야 했습니다. 계속해서 18절 19절 읽습니다. 또 너희는 말하기를 누구든지 제단에 두고 맹세하면 아무래도 좋으나 누구든지 제단 위에 놓여있는 제물을 두고 맹세하면 지켜야 한다고 한다. 눈먼 자들아, 어느 것이 더 중요하냐? 제물이냐? 그 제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들은 예물이 놓여있는 제단보다 예물을 더 중히 여겼습니다. 제단으로 약속이나 맹세를 하면 구속력이 없지만 예물로 약속이나 맹세를 하면 구속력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적인 요소에도 이런 요소가 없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외적이고 형식적인 것은 중요하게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행해야 하는 바른 삶을 가볍게 여기지 않는지를 따져보아야 합니다. 외적인 것과 함께 본질적인 것, 내적인 것을 더 소중하게 여기라고 오늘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우리의 모습 때문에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빛과 소금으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나갈 때 믿지 않는 자들은 우리의 모습 속에서 그리스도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요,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막중한 책임을 갖고 살아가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말씀의 비본질적인 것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의 본질적인 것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지켜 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 말씀의 본질을 붙잡으며 다른 사람들 앞에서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는 빛과 소금의 역할들을 감당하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잡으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말씀 속에서 늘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세상에 나가 빛과 소금의 역할들로 세상을 섬기며 사랑하며 존경받으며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웃사랑 나눔잔치 중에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태신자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